독립출판 오디오북 립술. 이 오디오북은 영등포 50플러스센터에서 이세윤 강사가 진행한 자서전 쓰기부터 오디오북까지 8주 완성이라는 강좌의 수강생 출품작 11인의 라이프 스토리 중 한 부분입니다.
옛 추억의 그림자, 김종우. 내가 태어난 곳은 호남 지역 교통의 요지였던 전라북도 이리다. 지금은 도농통합으로 익산군과 합쳐지면서 익산시로 명칭이 바뀌어 불리고 있다. 내가 태어난 날은 음력 8월 11일이다. 우리 고유의 명절인 추석을 나흘 앞두고 있을 때였다. 시장에서 장사를 하시던 어머니는 그날도 추석 대목장을 위해 만삭의 몸을 이끌고 새벽에 일어나셨다. 몸단장을 마치시고 장사를 나가시기 위해 마루를 거쳐 토방에 내려가는 순간 갑자기 배를 움켜쥐시며 쓰러지셨다. 그리고 얼마 후 그 자리에서 내가 태어났다. 내 별명이 토방새가 되는 순간이었다. 칠남매의 막내로 태어난 나는 부모님과 형제들의 사랑을 받으며 어린 시절을 보냈다. 비록 교회 부설 유치원이긴 했지만 형제들 중 처음으로 유치원을 다닐 수 있었고 가끔 할아버지가 집에 오실 때면 할아버지와 겸상하는 행운을 누리기도 하였다. 어린 시절 나는 시간이 날 때마다 이리역에 가서 놀곤 했다. 역에 가면 이따금씩 지나가는 기차의 기적소리를 들을 수 있었고 기차에서 내리는 사람과 기차를 타러 가는 사람들을 구경하며 나도 기차를 타고 어딘가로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곤 했다. 초등학교 고학년 때는 동네 형들을 따라 역의 한쪽 끝 담이 허술한 곳을 통해 몰래 역구내로 들어갈 수 있었고 군산이나 전주로 가는 기차를 타고 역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곤 했다. 기차 안에서 검표를 위해 역무원이 나타나면 화장실에 몰래 몸을 숨기고는 들킬까봐 조마조마했던 기억을 잊을 수가 없다. 고등학교 3학년 때 대학 진학을 위한 예비고사를 치른 다음날 저녁이었다. 그때 나는 이리역 근처에서 양복점을 운영하시던 형님 가게에서 TV를 시청하고 있었다. 그날은 마침 가게 근처 삼남극장에서 당시 유명한 가수였던 하춘화쇼가 있는 날이었고 형님은 쇼를 보러 가신다며 나간 후였다. 얼마 후 가게 문이 열리는 초인종 소리가 들리는 순간 갑자기 쾅쾅쾅 하는 엄청난 폭발음 소리에 손으로 얼굴을 감싸 안았고 그 순간 잠시 정신을 잃었다. 잠시 후 깨어보니 주변은 암흑천지에 거리는 아수라장이었다. 사람 살려를 외치는 외마디 소리가 들려왔고 거리 곳곳에는 상점의 쇼윈도에 깨어진 유리 잔해들이 널려 있었다. 얼굴에 끈끈한 느낌이 있어 만져보니 피였다. 가게의 쇼윈도우 유리가 깨지면서 그 파편의 일부가 이마에 박힌 것 같았다. 수건으로 닦아내고 나는 형님이 걱정되어 삼남극장으로 가보았다.
극장은 건물 중간이 내려앉아 많은 사람들의 외마디 소리가 들려왔고 건물 잔해에 깔려 구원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그때 밖에서 확성기 소리가 들려왔다. 또다시 폭발할 수 있으니 빨리 역에서 먼 곳으로 피신하라는 내용이었다. 재빨리 형님 가게로 돌아오니 형님이 와 계셨다. 쇼를 구경하러 극장에 갔으나 매진이 되어 친구와 근처에서 술 한잔하고 있었다고 했다. 형님과 나는 최소한의 소지품만 챙기고 역에서 2km 정도 떨어진 우리 집으로 피신하기 시작했다. 거리에는 6.25 당시의 피난민 대열을 연상하듯 이불이며 옷가지들을 이고 짊어진 채로 총총걸음으로 피신하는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다. 거리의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전쟁이 난 게 틀림없다고 하였다. 우리 집에 도착하고 얼마 후 각자 집으로 복귀해도 좋다는 방송이 있었고 나는 다시 이리역으로 향했다. 이리역 근처에서 폭발이 났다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이다. 이리역에 가까이 다가서자 도로는 상점에 깨진 유리 잔해들 때문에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쌓인 눈을 밟듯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이어지고 있었다. 이리역 근처에 접근하자 바리케이트를 친 경찰들이 통행을 막고 있었다. 그리고 이리역 군의 저 멀리서 화염에 쌓인 불길이 보였다. 무언가 이리역에서 큰일이 난 것임에 틀림없다고 생각했다. 다음날 가게가 걱정이 된 형님을 따라 다시 형님 가게로 돌아왔다. 가게는 쇼윈도우가 폭발의 충격으로 뒤틀려 있었고 가게 곳곳에는 천장의 일부가 무너진 여파로 흙더미가 날리고 있었다. 가게에서 10여 미터쯤 떨어진 도로에는 사람 키만한 열차 바퀴 같은 고철이 나뒹굴고 있었다. 폭발의 위력을 실감하는 순간이었다. 방송은 어젯밤 이리역 폭발 사건을 계속해서 내보내고 있었고 신문은 폭발 사건 기사로 지면을 장식하고 있었다. 모 화약 전문 기업이 열차에 다이너마이트를 싣고 지방으로 가다가 잠시 이리역에서 정차하던 중 호송원의 실수로 다량의 다이너마이트가 폭발했다는 것이었다. 당시 이리역 주변에는 집창촌이 형성되어 있었는데 폭발로 판자촌 같았던 그 주변이 거의 폐허가 되어 있었다. 방송에서는 사망자 수를 발표했지만 시민들은 믿으려 하지 않았다. 집창촌에 종사하는 인원과 너무나 차이가 난다는 것 때문이었다. 이후 대통령이 이리를 방문했고 전국 곳곳에서 구호품이 속속 전달되었다. 이것이 바로 당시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이리역 폭발 사건이었다. 시간이 흘러 나는 서울의 대학에 진학을 했고 그 이후로 서울에서 생활하고 있다. 그동안 부모님은 모두 세상을 떠나셨지만 아직도 형님이 계신 익산에 가끔 내려가곤 한다. 지금은 KTX가 생겨 1시간 남짓이면 고향에 갈 수 있는 좋은 세상이 되었다. 익산역에 도착할 때마다 잠시 당시를 회상하며 옛 추억에 젖어들곤 한다.
수십 년이 흐른 지금 익산역과 그 주변은 당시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변해 있다. 하지만 당시에 끔찍했던 폭발 사고를 생각하면 공포와 두려움에 고개를 젓곤 한다. 그리고 혼잣말로 중얼거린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사람에게는 누구나 아마 자서전을 쓰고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저도 이제 그런 생각으로 이 과정에 입과를 했습니다. 저는 이제 자서전이라고 하는 것을 출판하는 책으로만 발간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디오북이라고 하는 것을 새롭게 알게 됐고요. 그리고 또 오디오북을 녹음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앞으로는 출판책보다는 오디오북을 통해서 많은 기회가 있겠구나. 자서전도 이런 오디오북을 통해서 발간하면 참 좋은 기회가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앞으로 저도 그 자서전을 오디오북으로 출간하고자 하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